아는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노박이.
여러분, 식사 시간이 체중 관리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알고 계셨나요? 사실 식사 타이밍을 잘만 조절해도 다이어트 성공 확률이 쑥 올라갑니다. 지금부터 언제, 무엇을 먹어야 효과적으로 체중을 관리할 수 있는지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아침을 거르면 대사율이 떨어지고 점심이나 저녁에 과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단백질과 복합 탄수화물이 들어간 아침 식사는 하루 에너지와 대사 활력을 책임지죠. 예를 들어 오트밀에 계란 또는 그릭 요거트와 과일을 곁들이면 건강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점심은 너무 과하지 않게 하지만 든든하게 챙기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저지방 단백질과 채소를 곁들이면 포만감은 유지하면서도 칼로리는 낮출 수 있죠. 닭가슴살 샐러드나 두부와 채소 볶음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저녁 식사는 최대한 일찍 그리고 가볍게 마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늦은 저녁은 소화에 부담을 주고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가능하면 잠들기 2부터 3시간 전에 식사를 끝내고 연어와 브로콜리처럼 단백질과 채소 위주로 먹어보세요. 간식은 오후 3부터 4시쯤 허기가 올 때 먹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자주 간식을 먹으면 오히려 과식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견과류나 과일처럼 건강한 간식으로 만족감을 채워주세요. 식사 시간을 조금만 신경 써도 체중 관리가 훨씬 쉬워진다는 사실. 오늘부터 식사 타이밍 습관을 실천해보면 어떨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앞으로도 건강 꿀팁 놓치지 마세요.
또박이.